접선 에프엑스 바로 표현해 봅시다. 그 다음에 저기 함수 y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y의 절대값 그대로 대입을 할게요. 에프엑스 e의 t, k는 어떤 상수일 테고 변수는 x인 거고, 맞죠? 양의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려 그러면 이 그래프가 x축을 뚫고 지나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저기 알맹이를 에이치엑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알맹이만 미분해 보면 h prime x는 x 기준에서는 t는 상수 개념이겠죠. 그럼 얘는 이티, 여기는 x 없으니까 쭉 영 되고 lnx만 미분해서 x분의 일이 되고 얘가 영 되는 거. 그러면 x는 여기서 극점 가지는데 증감표 해보면 이때 최소가 가지게 되고, 그러면 최소 값이 되게 되는 h, h에다가 e의 마이너스 t를 넣었을 때 값이 일 플러스 k 더하기 t, 얘가 최소값인데 최소값이 영 닿는 것까지는 괜찮으니까 이거 성립해주면 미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k 값을 물어봤으니까 k의 최소값은 k만 남기고 얘 나머지를 싹 다 넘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k는 k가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미분 가능해요. 그래서 최소값 얘가 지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역. 아, 기역 가기 전에 integral A에서 B가 아직은 에이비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이 없죠. 어떤 실수다, 어떤 범위 내에서 지티를 적분했을 때 그 적분 값을 m이라고 정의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기역에서는 적분값이 음수가 될 수, 되, 되는 에이비가 있냐라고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지티 그림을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제일 만만한 거 뭐 있을까? 지수 없앨라 그러면 얘 영 대입하게 되면 g에다가 영 대입하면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인데 지수함수 있으니까 얘는 g가 무한대 가잖아요. 언젠가는 또 올라가는 형태겠죠. 그럼 g가 마이너스이고 마이너스 무한대를 가면, 그러니까 g의 플러스 무한대는 무한대 갈 거고 g의 마이너스 무한대는 얘는 영으로 가죠. 여기에 상관없이 얘 영으로 가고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 또 플러스 무한대 갈 테고, 그 다음에 y절편 마이너스이고. 그럼 이거 그림 그려보면 영에서는 마이너스인데 언젠가는 올라가고 언젠가는 올라가는 개념이잖아요. 그럼 에이비가 여기 아무 때나 이렇게 된다면 적분값이 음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존재하겠죠. 그래서 m이 영이 되게 되는 에이비는 존재한다. 니은에서 지씨가 영이다. 지씨는 여기에다가 c를 대입하면 e의 c, c 마이너스 일, 이게 만족을 하게 되면 g의 마이너스 c는 e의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 얘가 영인가인데 요거 나누어서 뭐 변형을 해도 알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조금 단순화시키면 이 씨만, 지수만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씨 요거 넘기고 나누게 되면 c 마이너스 일, c에 더하기, 얘를 여기 역수로 대입을 하면 계산이 좀 잘 보이겠죠. 대입을 해보면 역수하게 되면 c 더하기 일, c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 빼기 얘는 부호 바꿔서 플러스 한 다음에 c 마이너스 일. 그럼 요거 약분하면 마이너스 생기고 마이너스 c 마이너스 플러스 c 마이너스 그래서 영 되니까 얘는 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그림 생각해 보면 어떤 알파 베타에서 적분값이 최소가 되려 그러면 이 경계인 에이비가 여기 근이 되어주면 그게 최소이지 않을까. 이런 형태라면. 그래서 저렇겠네. A가 알파가 되고 B가 베타가 되면 M은 최소겠구나. 최소이면, 자, 그런데 우리 근을 알, 현재로서는 뭐 알 수는 없죠. 그러면 G'X 미분해 보면 G'은 G'의 T죠. G'의 T는 지수 미분하면 그대로 요거 미분하면 일 생기니까 T에 이티 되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되고, 이거 영으로 둔다고 해서 t를 구할 수는 없잖아. 맞죠? 다항식이랑 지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t를 값을 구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고, 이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서 t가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어디로 갈까? G'에 마이너스 무한대 가면 영으로 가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마이너스 일로 다가갔대. G'에 무한대 가게 되면 얘는 무한대 가게 되고, 그 다음에 근의 위치는, 근을 몰라도 근의 위치는 봅시다. 영 대입하면 얘 영 되고 마이너스 일 되고, 이것도 적어볼까? G에 영, 마이너스 일 대 일 대입하면 G'에다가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G'에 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단 얘는 양수, 얘는 음수. 그러면 G't는 영에서는 마이너스 일이고 일에서는 양수가 되고, 요 영하고 일 사이 어딘가에서 뚫고 지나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수렴하게 되는, 마이너스 일에 수렴하고 얘는 올라가게 되는 이런 g'의 t를 가지고 있어요. 얘를 가지고 지엑스를 생각을 해보면 영하고 일 사이 어딘가에서 요거는 지티 입장에서는 감소죠. prime 음수니까. 그럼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어딘가에서 극점을 가지게 되는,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극점을 가지게 되는, 음, 뭐 이 정도 합시다. 지엑스는 요렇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요런 정도 생겼겠지. 요 사이인데 이렇게 여긴 좀 날렵하게 그리고 여긴 좀 완만하게. 지엑스는 이래 생겼다. 대부분 디귿 풀면 기역 니은 쓰죠. 기역은 크게 의미 없는 것 같고, 니은에서 뭐라 그랬냐 그러면 지티가 C에서 영이 되면 마이너스 C도 영이 돼요가 우리가 지금 참인 거를 찾았잖아. 그럼 이 그림에서 얘가 얘가 베타라면 베타가 크죠. 여기가 알파라 그러면 얘 둘은 원점 기준으로 길이가 같은 이런 형태여서 베타는 알파는 마이너스의 베타일 거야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 영하고 일 사이에 극점이 존재하는 지티는 요런 정도. 그러면 이제 식으로 한번 가봅시다. G'x가 G't가 여기 있죠. G't. 그러면 주어진 식에서 G'의 베타가 G'의 G'의 베타는 여기다 대입하는 거, 베타에 이의 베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G'의 알파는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라 그랬으니까 G'에다가 마이너스 베타. 그러면 마이너스 베타 이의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G'의 알파 더하기 일이라는 거는 얘 일 이거 넘겨주면 푹 넘어가서 일 더하기 G' 알파 되겠죠. 그러면 요 두 개를 이용을 해서 디귿에 있는 주어진 식을 적어보면 주어진 식은 분모에는 일 더하기 g prime 알파인데 얘 일 넘어가면 일 더하기 g prime 알파는 얘 적어주면 되고, 마이너스에 베타의 이에 마이너스의 베타 되고, 분자는 일 더하기인데 얘도 여기 있는 요 일을 붕 넘겨주면 얘만 남겠죠. 그럼 얘가 베타의 이의 베타가 되고, 그럼 베타 약분하고 나서 올라가고 마이너스 살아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의 이의 이 베타다라는 형태가 되죠. 베타가 일보다 큰가 안 큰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 우린 베타가 모르잖아. 계산 안 되죠. 그럼 일을 대입해 볼 수밖에 없겠네. G 정의해 놓은 게 위에 있죠. 여기에서 G에다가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죠. G에 일을 대입해서 마이너스 이랑 일을 대입해서 얘가 마이너스라는 말은 베타가 일보다는 오른쪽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베타가 일보다 크면 여기에다 대입하게 되면 일 대입한 얘만 생각하면 이의 이 베타는 이의 이 이런 형태잖아. 베타가 일보다 크니까. 여기 마이너스 달면 부호 반대되죠. 그래서 부호 반대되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어서 얘도 참이다. 그래서 디귿도 참이다.